네, 안녕하세요. 훈행이 디자인입니다. 네, 오늘은 힐스테이트 동탄포레 실속 패키지 작업 왔고요. 실속 패키지 하면서 고객님께서 공용 화장실 풀벽을 추가하셨고 세탁실도 추가하셨어요. 우선 볼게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시다. 자, 여기 위에 실리콘이 있어가지고 요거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바닥은 스위트 골드예요. 요 바닥이 색깔이 진하기 때문에 그 매지 색깔이 유색 매지라 가지고 다른 색은 못 넣고 색깔 진한 거 아니면은 이렇게 스위트 골드 요걸만 넣을 수 있어요. 수눈이 들어가면은 수눈 색깔이 많이 죽어요. 어둡게 어둡게 나와요. 어두운 데서 그냥 반짝이기만 하니까 수눈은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아 가지고 고객님께서 현관은 좀 화사한 거 스위트 골드 이렇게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은 빈티지 실버로 작업했어요. 빈티지 실버로 이렇게 타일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리죠? 제가 작업을 잘해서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실리콘 오염 방지 시공은 미카 화이트 수전 넣고 세면대 여기 밑에까지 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실리콘 오염 방지 시공, 젠다인데가 실리콘 두꺼워가지고 실리콘 오염 방지 시공도 두껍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갔고, 욕조 들어갔고, 여기 실리콘이 안 싸져 있어서 제가 실리콘 미리 쏴놓고 그 위에다 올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 벽은 풀벽 하셨거든요. 여기에 브론즈 색깔이에요. 브론즈 색깔인데 타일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빈티지 실버보다 약간 갈색? 그런 느낌이 조금 나는데 타일보다도 조금 더 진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타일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예, 다음은 주방입니다.
문제의 독일 프로젝트를 담당하는 팀장 A씨의 지도 교수였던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주방은 여기 순은
네, 그렇습니다.
1%로 넣었고요. 고객님께서 반짝이는 거 좋아하신다 했죠? 순은 1%로 반짝이 집어넣고,
한 칸 정도 되는 공간에서
여기 보면 반짝반짝거려요. <laughs> 반짝반짝거리고, 그 다음에
한 칸 정도 되는 계약을 하는 거예요. 납득이 안 가죠.
여기는 싱크 볼은 진주 1%로 넣어드렸어요. 진주 1%로 넣고, 그 다음에 여기도 제가 넣어줬어요. 여기도 넣고, 그 다음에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했습니다. 이렇게 주방이 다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 고객님께 세탁실을 할까 말까 고민하셔가지고 여기 단 위쪽으로는 전부 다 세탁기나 선반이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물이 많이 안 들어갈 거예요. 오염이 많이 안 심할 거니까 만약에 물을 쓰실 것 같으면 요 밑에서 사용하시기 때문에 여기 밑에만 하라고 제가 권유를 드렸고요. 그래서 색깔은 조금 더 진한 색으로 했어요. 미들 그레이 색깔로 했고, 여기 다 잡았고, 이렇게 세탁실을 추가로 하셨습니다. 이게 현명한 선택이죠. 그 다음에 안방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해드렸고, 여기는 진주 화이트로 화장대 넣어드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진주 화이트 1%로 실리콘 오염 방지 시공했고, 이렇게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이 공용 화장실과 똑같이 빈티지 실버로 해드렸어요. 해드렸고, 바닥은 빈티지 실버. 그 다음에 이쪽은 벽은 똑같이 브론즈로 작업했어요. 브론즈 작업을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이렇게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 방금 아까 소화전 밑에 불나가지고 소화전 빌려 가가지고 소방차 왔다고 다시 갖다 준다고 그렇게 해서 소화전 소화기 받고 그 중간에 끊었어요. 불 받는다고 자꾸 벨 눌러가지고. 그러면은 내일은 뒤쪽 갑니다. 뒤쪽에서 한 번 더 찍을게요. 여기 되게 인테리어 잘 해놨다.
고객님 보시면 꼭 요거는 꼭 하세요. 요게 효과가 진짜 만점입니다. 그러면은 내일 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가 많이 막히겠네요. 그럼 뿅!